미래 공중전력의 주도권을 쥐게 될 새로운 전투기의 개발은 많은 국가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 항공전력의 핵심은 6세대 전투기인데요. 6세대 전투기는 현재까지의 기술 발전을 총망라하며 새로운 차원의 공중 우위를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첨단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투기는 기존의 4세대 및 5세대 전투기보다 월등한 성능과 능력을 보유하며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설계될 것인데요. 대한민국 역시 이 흐름과 경쟁에 뒤처지지 않도록 계획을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미국 CNN에서는 한국의 KF-21이 6세대 전투기에 머지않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는데요. 오늘은 미래 공중전력의 주도권을 쥐게 될 각국의 6세대 전투기 개발과 대한민국의 6세대 전투기 개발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이 개발 중인 KF-21은 4.5세대 전투기입니다. 4.5세대 전투기는 4세대 전투기의 개량형으로 aesa레이더와 부분적인 스텔스 기능, 통합 항공전자 기능을 갖춘 기종들인데요. 미국의 FA-18 슈퍼호넷이나 유럽의 유로파이터 타이푼 등이 여기에 해당하며 KF-21은 현재 4.5세대 중 가장 성능이 뛰어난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5세대 전투기는 2000년대 초반부터 등장한 차세대 전투기로 스텔스 설계와 통합된 항공전자 장비, 초음속 순항 능력 및 추력 편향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의 F-22와 F-35 등이 대표적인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이고 성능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과 의문점이 있지만 표면적으로는 러시아의 수호이 57, 중국의 젠20도 5세대 전투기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최초의 5세대 전투기인 F-22가 초도 비행을 한 시점이 1997년이니 5세대 전투기가 등장한 것도 벌써 30년이 다 돼가는데요. 그래서인지 몇 년 전부터는 5세대를 건너뛰고 곧바로 6세대 전투기의 개발에 많은 나라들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6세대 전투기는 최신 항공기술의 집합체로서 미래 공중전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기존의 5세대 전투기와 비교하여 한층 더 진보된 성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재 6세대 전투기의 조건으로 몇 가지 기술적 요건들이 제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광대역 스텔스 기능이 중요합니다. 저주파수 레이더를 활용하여 스텔스 탐지 능력을 회피하는 광대역 스텔스 기능인데요. 이를 위해서는 꼬리날개가 없는 무미익 형상, 일명 가오리 형태를 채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터보팬 엔진 대신 적응형 사이클 엔진이 적용됩니다. 이 엔진은 전투 중에는 공기 흡입량을 늘려 고출력을 내다가도 순항 시에는 공기량을 자동으로 줄여 연료 소모량을 줄이고 체공 시간을 크게 늘립니다. 또한 순항 시 엔진 열 피탐 위험을 대폭 낮추어 스텔스 성능을 더욱 강화해야 되는데요. 무인 복합 비행 역시 6세대 전투기의 핵심 기술 중 하나입니다. MUMT는 단순히 지상에서 조종하는 드론 형태가 아닌 유인기에 종속되어 편대 및 벌대 공격을 수행할 수 있는 무인기의 운용을 포함합니다. 유인기 무인기의 협력은 전술적 유연성을 높이고 다양한 전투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하는데요.
또한 고성능 항공전자 장비도 필요합니다. 인공지능, 가상현실 조종석, 고속 네트워크, 전자전 기능, 지향성 에너지 무기 등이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그리고 6세대 전투기는 고성능 레이더와 센서를 통해 대량의 데이터를 수집하며 무인기 위성 함정과의 네트워크와 연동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6세대 전투기의 여러 특징들 중에서 그야말로 혁명적인 기술 발전이라고 한다면 AI 기능입니다. AI를 통해 전투기가 자율비행 및 전술적 의사결정을 하며 여러 대의 무인기를 거느리고 비행하면서 적기 정찰이나 공격을 주로 AI가 장착된 무인기가 주체적으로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AI는 다양한 센서와 데이터 소스로부터 실시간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전장 상황을 파악하는데요. 이를 통해 조종사는 전장의 변화를 즉각적으로 인식하고 최적의 대응 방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KF-21을 두고 미국 CNN에서는 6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내렸는데요. KF-21은 4.5세대 전투기에서 5세대 전투기로 진화 단계를 밟을 예정이며 궁극적으로 6세대 전투기로 발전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카이에서 발표했듯이 KF-21은 블록 단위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블록 1에서 공대공 능력을 확보하고 블록 2에서 공대지 성능까지 갖춘 multirole 전투기가 발전하며 블록 3에서 제한적인 5세대 전투기 성능을 갖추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블록 3 이후에는 곧바로 6세대 전투기 개발을 목표로 하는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진입할 계획입니다. 바로 KF-XX인데요. KF-XX는 완전한 스텔스 성능, 고도화된 유무인 복합체계인 지능형 멀티, 편대 단위로 센서 데이터를 융합하여 상황 인식 능력을 극대화하는 고성능 센서 융합, 고출력 레이저 무기, 극초음속 미사일 등이 장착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KF-21 개발 단계에서 무리하게 6세대 전투기로 업그레이드하는 것보다 KF-21 블록 3까지 기반 기술을 확보한 다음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미국의 언론에서는 왜 KF-21이 다른 국가들의 6세대 개발보다 높은 평가를 내렸을까요? 먼저 미국은 세계 최강의 공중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주요 프로젝트는 NGAD인데요. F-22의 뒤를 이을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공군이 주도하는 NGAD는 2023년 5월에 성명을 통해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2028년까지 160억 달러가 투입될 예정이며 총 200에서 250대의 전투기를 생산하는 것이 목표이고 개발에 성공하면 2030년부터 F-22를 대체할 예정입니다. 미 공군성 장관은 NGAD가 F-22보다 앞선 기술 도약을 상징하는 공중지배 시스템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해군 또한 6세대 전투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미 해군의 6세대 전투기는 2030년에 퇴역 예정인 FA-18E와 EA-18G를 대체할 기체로 무인화와 지향성 에너지 무기 등 전자전 기능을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미국 외에서는 영국, 이탈리아, 일본이 협력하여 GCAP를 진행 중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일본 미쓰비시가 개발 중인 FX형 전투기와 영국과 이탈리아가 공동 개발하는 템페스트 전투기를 융합하는 개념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미국이야 논외로 치더라도 GCAP는 현재 세 나라들이 서로 삐그덕거리고 있는데요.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부딪히며 금전적인 부분을 비롯해 기술적인 부분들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진도를 못 나가고 있습니다. 미 언론에서 하고 싶은 말은 많은 국가들이 서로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 한국처럼 단계를 밟아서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도전한다는 계획이 오히려 현실적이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건 바로 4.5세대 전투기 KF-21이라는 플랫폼을 확보했기 때문에 가능한 계획인데요. 한국의 KF-21은 우리 연구진들의 노력의 결과물이자 새로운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알고 있기에 현재 개발이 완료되지 않은 KF-21을 구매하기 위해 사우디나 UAE, 폴란드 등 많은 국가들이 손을 내밀고 있는데요. 한국의 KF-21은 많은 장애물들이 많았지만 이를 잘 극복하고 남은 과제들을 역시 잘 수행해 6세대까지도 진화할 것입니다. 한국이 국산 전투기 엔진을 2025년까지 생산하겠다고 발표해서 국내를 비롯해 해외 여러 국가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의 엔진 국산화를 언론에서 발표한 지 3개월 정도 지난 현재 미국 업체 엔진을 사용해야 하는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 본격적인 독자 엔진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엔진 국산화에 대한 기대감은 해외에서도 주목하는 만큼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KF-21은 현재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에서 생산한 F414G 400K 엔진을 장착하고 있어 한국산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초도 물량인 200대까지는 미국의 수출 통제를 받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국내의 많은 전문가들과 여론은 한국이 국산 전투기 엔진을 하루라도 빨리 독자 개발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만약 KF-21이 정말 독자 엔진 개발에 성공할 경우 KF-21의 성능 향상과 국제 방산 시장에서의 경쟁력 증대는 물론이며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엄청난 효과를 보여줄 것입니다. 미국에서도 한국에서 개발하는 국산 엔진에 대해 긴장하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KF-21의 국산 엔진의 최신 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최강의 전투기로 꼽히는 F-22 랩터와 F-35A 전투기의 엔진을 보면 우리가 개발하는 전투기 엔진이 얼마나 어려운 기술이 들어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KF-21에 탑재될 F414 G400K 엔진은 최대 추력 18,000파운드를 제공하며 이는 전 전투의 고속 기동성과 뛰어난 상승 능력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고효율 터보팬 기술로 인해 긴 항속거리와 장시간 비행이 가능하며 다양한 공중 기동을 빠르고 유연하게 수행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오랫동안 사용했던 엔진인 만큼 고온 고압 환경에서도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여 신뢰할 수 있는 엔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목표로 하는 엔진이 현재 KF-21에 탑재된 F414G 400K급과 동일하거나 약간 상회하는 엔진으로 목표를 설정한 것인데요. 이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 한국은 세계 수많은 나라 중에서 실패한 전투기 엔진을 왜 독자 개발하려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군사적인 몇 가지 전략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엇보다 독자 엔진 개발의 성공은 KF-21의 성능을 여러 측면에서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것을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선 새로운 엔진의 출력이 현재보다 증가하여 최대 18,000에서 2만 파운드급으로 향상될 경우 전투기의 속도, 기동성, 항속거리, 무기 탑재 능력 등이 모두 향상됩니다. 이는 KF-21이 다양한 전술 상황에서 보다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하며 작전 범위와 효과를 확대시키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두 번째로 독자 엔진을 사용하게 되면 한국의 환경과 전술적 요구에 맞춰 엔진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기의 운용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임무 수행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인데요. 마지막으로 국산 엔진은 유지 보수와 수리 작업을 국내에서 직접 처리할 수 있게 하여 신속한 대응과 비용 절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전투기의 가동률을 높이고 전반적인 운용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때문에 더 적은 예산으로 더 많은 전투기를 운용할 수 있는 장점이 되는데요. 한국이 목표로 한 18,000에서 2만 파운드급 엔진의 성능은 어느 정도의 성능일까 궁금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투기들마다 기체의 형상학 구조와 세부 성능 제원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비교는 어렵지만 우리가 개발할 18,000에서 2만 파운드급 엔진을 장착한 전투기를 보면 그 성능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KF-21과 유사한 엔진을 장착한 F-28EF 슈퍼호넷은 GF414G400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 엔진은 최대 22,000파운드의 추력을 제공하는데요. 이 전투기의 공허 중량은 약 32,081파운드이며 최대 이륙 중량은 66,000파운드입니다. 공허 중량 상태에서의 추중비는 약 1.37로 계산되는데요. 슈퍼호넷은 높은 추력과 뛰어난 기동성을 제공하며 다양한 무기 시스템을 탑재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슈퍼호넷의 엔진은 고온 고압 환경에서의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며 긴 항속거리와 장시간 비행이 가능합니다. 이와 더불어 세계 최강의 multirole 전투기로 불리는 F-35A 라이트닝2는 프랫 앤 휘트니의 F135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 엔진은 최대 43,000파운드의 추력을 제공합니다. F-35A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단일 엔진으로 매우 높은 추력을 제공하며 전투기의 고속 기동성과 뛰어난 상승 능력을 보장하는데요.
F-35A는 고성능 스텔스 기능과 첨단 항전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다양한 무기 시스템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F-35A의 공허 중량은 약 29,300파운드로 추중비는 약 1.47에 달합니다. 추중비가 높을수록 전투기는 더 빠르게 가속하고 더 날렵하게 기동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추중비가 1 이상인 전투기는 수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해 추중비가 1 이상이야 중력을 거스르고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이 때문에 높은 추중비의 전투기는 전투 작전 성능을 가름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F-35가 추중비가 1.47이라는 건 높은 기동성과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 공중전의 세계 최강으로 불리는 F-22 랩터는 프랫 앤 휘트니의 F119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 엔진은 최대 35,000파운드의 추력을 제공하는데요. F-22 랩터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공허 중량은 약 43,340파운드로 추중비 약 1.2 이상입니다. 이처럼 F-22 랩터와 F-35 라이트닝2의 추중비를 살펴보면 추중비를 약간 넘는 전투기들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알 수 있는데요. 높은 추중비 전투기는 더 많은 무기와 연료를 탑재하고도 기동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하여 작전 범위와 지속시간을 확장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런데 KF-21 전투기는 F414G 400K 엔진을 탑재하여 한 개 엔진이 최대 18,000파운드의 추력을 제공하며 공허 중량이 약 17,000파운드인 경우 추중비 약 1.06입니다. 그런데 KF-21은 이런 엔진을 두 개 장착하고 있는데요. 이 정보를 바탕으로 계산하면 KF-21의 추중비는 대략 2.1입니다. 이는 KF-21이 매우 높은 기동성과 뛰어난 상승 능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현재 한국은 2024년 7월을 기준으로 KF-21의 독자 엔진 개발에 있어 큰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KF-21은 주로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사에서 개발한 F414G400 엔진을 사용하고 있지만 미국의 수출 통제에서 벗어나기 위해 독자 엔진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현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최근 KF-21에 장착될 엔진의 개발에 착수했으며 2030년대 중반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창원에 새로운 공장을 설립하여 연간 300개의 엔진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그리고 2025년 말까지 첫 엔진을 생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앞으로 6세대 엔진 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은 KF-21의 첫 20대의 생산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첫 생산 계약은 40대 KF-21 블록 1과 80대의 블록 2 전투기 중 첫 20대를 포함하고 있으며 추가 20대의 주문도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한화에서 국산 엔진으로 300대가 가능한 공장을 설립한다는 것은 해외 수출 물량까지 염두에 둔 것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전투기 엔진 독자 개발로 세계 전투기 역사의 한 획을 긋는 날이 하루빨리 다가오길 기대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